엄청 많죠. 아, 이 차 캠핑 언박싱, 이 차 캠핑, 이 차 캠핑 언박싱. 와, 완전 개미지옥, 개미지옥. 저번에 일 차 했는데 끝이 없네요. 끝이 없어. 와. 안녕하세요, 쿨민입니다. 이번에 또 캠핑 이 차, 이 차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어, 저 보면은 엄청 저번에 일 차하고 이 차도 엄청 많이 쌓여있습니다. 아, 역시 캠핑 용품도 진짜 개미지옥이네요. 개미지옥. 아, 이전에 마우라 머플러 그 마그나풀 영상 보였잖아요. 아, 그거를 이제 야외에서 찍을 때 찾다가 저 잠실 종합운동장 갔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차 놓고 달리는 거 영상 찍고 있는데, 아, 거기 화단 청소하시는 분들이 아, 뭐 하는 거냐고, 이렇게 시끄럽게 왔다 갔다 하냐고. 아, 그러다가 바로 철수했습니다. 아, 역시 유튜버의 삶은 힘드네, 힘들어. 이렇게 야외 찍다 보면은 제 의지와 상관없이 그 외부적인 요소가 많이 있어요. 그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는데 그래도 꿋꿋하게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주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캠핑 이 차 언박싱 이렇게 와-, 찍어왔는데, 어, 거의 자질구레한 걸 엄청 많이 샀어요. 보통 이제 콜로라도와 캠핑은 절대 떨어질 수가 없잖아요. 이제 또 진정한 캠핑의 계절은 여름이 아니죠. 바로 가을과 겨울입니다. 여름에 캠핑 가면 땀, 땀나고 너무 덥고 막 진짜 불편하잖아요. 눅눅하고. 아마 가을이 아마 가장 좋은 캠핑의 전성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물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괜히 좀 길게 말하는 것보다 이제 바로 제 언박싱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캠핑 용품 중에 제 의자를 또 질렀거든요. 의자. 저번에 콜맨 마스터 의자 두 개 샀잖아요. 이번에 또 그 로우 체어 의자 콜맨 거 두 개 샀습니다. 아, 너무 이뻐가지고 또 캠핑 용품은 또 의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하더라고요. 의자가 제가 총 여섯 개, 여섯 개. 그래서 의자가 저거거든, 저거. 되게 이뻐요. 콜맨 로우 체어입니다. 아이보리 컬러에 굉장히 이쁘죠. 요거. 이것도 금방 품절됐더라고요. 제가 두 개, 두 개 구매했는데 아주 이쁜 콜맨 로우 체어 아이보리 의자입니다. 그시죠, 그.
요거는 거의 뭐 접대용, 나중에 그 여자, 여자친구 생기면 그때 가는 접대용 로우 체어 콜맨 의자입니다. 아, 그럼 하나씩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쪽에 많은 캠핑용품 아이템들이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 캠핑 준비하면서 아마 제가 제 캠핑 언박싱 영상 아마 참고해 주시면 어떤 아이템을 사야 되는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우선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싸질러 가지고, 그래서 우선 캠핑 언박싱 일 차적으로 저희 그 콜로라도 동족 중에 이 캠핑 용품 사업을 하는 분이 계세요. 이번에 제가 그 협찬을 받았거든요. 협찬. 그래서 그 아이템을 좀 소개해 달라 해가지고 제가 받아왔는데, 콜-, 콜로라도 동족 아이템부터 하나씩 소개할게요. 그리고 이 아이템들은 제가 본문 하단에 링크 걸 테니까 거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협찬 받은 거. 오이씨. 자, 우선 보면 요거 미니 화롯대. 미니 화롯대. 이거 아마 갖고 계신 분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나무 조그만 거 넣어가지고 담을 수 있는 미니 화롯대입니다. 그리고 양념통. 또 색깔 이쁘죠? 어, 이렇게 안에 이렇게 양념들이 들어있거든요. 캠핑 갈 때 이런 양념통 필수잖아요. 거기 뭐 조그만 그릇에 여러 개 막 바리바리 싸는 것보다 이렇게 한 방에 담을 수 있는 양념통입니다. 그리고 요거, 이거 뭐지? 요리 도구 가방, 요리 도구 가방. 이 안에 가위, 칼, 뭐 집게 다 있거든요. 도마까지. 아, 괜찮죠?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아마 캠핑 갈 때 요거 하나면 거의 끝, 완료. 아. 어? 나 주방 기구 산 거 같은데? 중복이네. 아씨. 그리고 요거는 그, 그 화롯대건 화롯대? 제가 캠핑을 자주 안 하다 보니까 화롯대를 뭘 사야 되나 고민했는데 거의 막 비싸고 그런 거보다는 약간 이렇게 그 금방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일회용? 아, 일회용은 아니고, 어, 이 망사. 요 위에 나무 올려서 요걸로, 어, 이렇게 해서 세팅해서 올려서 이 위에다가 나무 화, 화롯대 불 피우고 불멍하고 그냥 나머지 버리고 요거만 딱 챙기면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망사 화롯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또 두 가지 아이템이 있거든요. 하나씩 할게요. 어, 요것도 미니 의자. 어, 되게 귀엽죠? 미니 체어. 여기 앉아도 되고 이 위에 뭐 액세서리나 아이템 같은 거 올려놔도 되겠죠. 그 그리고 요거는 어, 미니 테이블. 이렇게 미니멀 캠핑 좋아하시는 분 좋아하실 것 같아요. 피고 이렇게 어, 미니 테이블입니다. 굉장히 귀엽죠? 요거 저번에 우리 그 계곡 캠핑 갔을 때 그때 여기다가 올려놓고 커피 마시고 했거든요. 정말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그 자, 이렇게 아이템은 저희 콜라 동족이 직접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에 하단 본문에 링크가 있으니까 관심인들은 사이트 들어가서 구매해 주시고 많은 도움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제가 구매한 거. 짜잔! 콜맨. 콜맨 요거 식기 그 건조 그 망사거든요. 건조망. 식기 건조망. 콜맨 식기 건조망. 어휴. 어, 어떻게 접는 거지? 어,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 그 밥 먹고 그릇을 이 안에 담아서 식기를 건조할 때 아주 깔끔하게 건조할 수 있는 식기 건조망입니다. 아이, 아유, 아, 참, 씨. 아씨, 모르겠다. 나중, 나중에 접어야지. 아씨. 그럼 다음은 콜맨 수저 세트, 수저 세트 콜맨. 이것도 이뻐서 주문했거든요. 아, 처음에 감성 캠핑이랑 오버랜딩 컨셉이랑 고민하다가 계속 막 이것저것 싸질러 가지고 포크, 젓가락, 수저, 포크 이렇게 있습니다. 콜맨, 수저, 포크, 칼, 젓가락 세트입니다. 그리고 어, 캠핑 망치. 요 망치도 다들 갖고 계시죠? 이것도 이렇게 못 박을 때 쓰는 캠핑 망치입니다. 어우, 되게 무거워요. 그 다음에 이거, 아, 휴지걸이, 휴지. 캠핑 가면 또 휴지 있어야 되니까 이것도 싸서 주문했어요. 휴지통. 그리고 콜맨 베개. 아, 이거 괜히 샀나? 콜맨 베개인데 이게 바람 넣어가지고 붙는 거거든요. 저번 캠핑 갔을 때 한번 썼는데 아, 그렇게 편하지가 않더라고. 바람 다 빠졌나? 그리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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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몬스터 그리들, 그리들. 아, 그리들 엄청 무거워요. 보면은 블랙 몬스터 요거 고기 접, 접, 접다 피는 거 요랑 그리들 봤는데 이게 무쇠거든요, 무쇠. 아, 씨, 코팅을 살라 했는데 또 잘못 사가지고. 근데 무쇠, 무쇠 구운 게 더 맛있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블랙 몬스터 그리들 엄청 무거워요. 어. 오, 이거 운동해야 된다, 운동해도. 어. 그리고 DARCHE. 아, DARCHE 호주 브랜드. DARCHE 어닝 있잖아요. DARCHE 후드 있다, 후드.
DARCHE 후드. 이제 가을이 왔잖아요. 가을 왔으니까 이제 이 후드를 입고 캠핑할 때 캠핑 한지를 만들어야죠. DARCHE, DARCHE 우비, DARCHE 우비. 요건 요 되게 조그만데 이 봉다리 자체가 옷이야, 옷, 상의. 그래서 어 아마 옛날 노스페이스 패딩도 아마 이렇게 됐을 거예요. 바로 주머니에 넣을 수 있는 이런 식으로 DARCHE 우비. 또 캠핑 갔을 때 비 오고 하면은 다 우비 또 입어줘야 하니까. 어. DARCHE 우비, DARCHE 우비 이쁘죠? 이렇게 봉투, 봉다리까지 같이 합체가 되어 있는. 어, 이게 주머니 안으로 들어간 거구나. 근데 블랙 컬러의 DARCHE 로고가 굉장히 멋있는 우비입니다. 지퍼가 또 안 잠겨. 어휴, 어휴, 아, 나 힘들어, 힘들어. 이거 콜맨 식기 세트. 아, 식기 세트 딴 거 그때 샀는데, 아, 그때 중, 또 중복된 거야, 중복. 아이씨, 콜맨 화이트 이쁘죠? 이거 아마 쓰신 분도 계실 거예요. 거의 감성 캠핑용 아주 딱이거든요. 그릇 하나, 둘, 셋, 네 개씩 있거든요. 어, 컵도 있고, 콜맨 컵 다 새거. 컵이 하나, 둘, 셋, 넷. 요 그릇 네 개, 요 접시도 네 개 있습니다. 근데 그릇을 내가 요거를 중복을 해서 중복. 아, 씨. 따로 그 스노우픽 X 스타일 그릇 샀거든요. 새로 된 거. 이제 보여드릴게요. 하여튼 요거 중복돼 가지고 요거 그 팔 거거든요. 구매하실 분 연락 주세요. 이건 또 뭐야? 아, 스토브다, 스토브. 이거 스토브 이게 삼만 얼마인다? 이게 중국산 불, 불린? 불린인데 아마 이거 쓰는 분 계실 거예요. 이 위에 그리드 올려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이게 그 중국산인데 가격도 저렴하고 불이 엄청 세대요. 불이 너무 세서 탈이 되는데? 어, 근데 높이가, 아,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여기 위에 그리드 올리고 고기, 고기 삼겹살 구워 먹으면 되는 거죠. 어. 이거 되게 싸고 좋은 것 같아요. 왜 안 접혀? 어? 어떻게 접는 거야? 아, 이거 누르고, 누르고 접는 거구나. 아, 진짜, 씨. 요거, 군용 장갑이랑 어, 화로대 집게. 요 집게랑, 어? 이게 뭐였지? 그리고 장갑. 화로대 불 구울 때 손 뜨거우면 안 되잖아요. 고기 구울 때랑. 장갑 끼고 할 수 있는 장갑입니다. 그리고 통은 여기다 라면 끓여 먹어도 되고 밥 먹어도 되고 찌개 끓여도 되고 아주 좋은 통이거든요. 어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개. 이거 혼자 갔을 때 거의 라면 끓여 먹기 좋을 것 같아. 아이씨, 이거 저번에 샀잖아, 랜턴. 콜맨 랜턴 샀는데 유리가 이게 유리되어 있더라고요. 아, 아, 유리가, 유리가 깨졌습니다. 아, 이거 씨, 이게 플라스틱이나 뭐, 아, 플라, 플라스틱이면 안 되나? 불 뜨거워지니까 녹으니까. 아, 랜턴을 잘 달았어야 되는데 이게 차 안에서 그냥 던져놓다 보니까 유리가 깨져버렸습니다. 아씨, 요거만 따로 주문했거든요. 근데 지금 거의 한 달째 안 오고 있나 봐. 아씨. 그리고 선풍기, 포, portable fan. 선풍기가 어디? 선풍기가 여름 캠핑에도 더워서 필요하긴 한데 겨울에도 안에 그 annex랑 안에 있을 때 난로 피고 온기를 돌리게 하기 위해서 이 선풍기 필요하대요. 그래서 선풍기를 구매를 했습니다. 우와! 우! 미네랄웍스. 와. 이 안에 또 산 게 많이 싸지는 게 많이 있습니다. 되게 이쁘죠? 컬러랑 우드 상판이랑. 오! 아, 무겁다, 무거워. 아, 보면 미네랄웍스 후라이팬. 아, 후라이팬인가? 하여튼 여기다 뭐 고기도 구워 먹고 라면도 끓여 먹고 요거 하나면 거의 뭐 게임 끝이죠. 손잡이도 나무, 손잡이도 우드로 있어가지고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대접 그릇. 그리고 토치. 이것도 그 화로대 나무 불 붙일 때 붙인 토치거든요. 코베아 거. 썬캐논 가스 토치입니다. 토치. 이것도 뭐야? 아, 콜맨 주전자. 되게 조그맣고 귀엽죠? 이제 커피 타 먹거나 캠핑 차 마실 때 콜맨 주전자 여기에 타서 아주 맛있는 차를 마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크기가 되게 작아. 클 줄 알았거든요. 그 주먹만 해. 아씨.
이거랑,
뭐 하세요?
아, 요거 제가 못 찍고 있어가지고, 아, 요거 우리 캠핑용품인데 영상 찍고 있어요. 유튜브.
아, 여기서 하면 안 되는데.
약간 허락 맡았거든요. 금방 하고 나간다 했거든요. 아까 아저씨 오시더라고요. 금방 하고 나간다고 했어요. 다 금방 나갈 거예요, 이제. 아, 역시 유튜버의 삶은 고달픔입니다. 자, 그럼 이어갈게요. 그래서 또 이거는 이게 뭐야? 어, 미니멀 웍스 인디언 행어거든요. 인디언 행어. 행어. 그래서 조립해서 딱 세팅하는 건데, 아씨, 괜히 또 빼기는 또 귀찮다. 한번 보세요, 이렇게. 아씨, 뺐다 조립하려면 또, 아씨, 빨리 하고 나가겠습니다. 날도 흐려지고 비도 올라 그러고. 여기 제가 자주 하던 데인데 오늘따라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지? 어휴, 그리고 이거 전기 릴선. 캠핑장 가면 전기 있잖아요. 이게 삼 미터인가? 삼 미터짜리를 구매했어요. 전기 릴선. 전기 필수. 콜맨 컵, 스테인리스 컵입니다. 컵. 근데 여기에 그 유광 실버 되어 있는데 그 무광 실버인가? 그게 뭐지? 그 스노우 피크랑 그런 거 있던데 그런 게 더 이쁘더라고, 이쁘던데 그것도 좀 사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 어, 그리고 식기 세트 그릇입니다. 그릇. 이것도 되게 무거워요. 스노우 픽 X 스타일이거든요. 그릇 네 개. 요거 이렇게. 요것도 사가지고 중복 구매해서, 아, 저 콜맨 식기 세트 그래서 팔라는 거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실버 이렇게 스타일이 더 이쁘고 사용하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안 한 게 또, 어우, 너무 많이 사가지고, 씨. 이거랑, 어우, 요거. 요게 또 뭐지? 어, 요거 이쁘죠? 어, 요건 되게 이쁘더라고. 이 안에 그릇과 뭐 다양한 도구를 넣어서 할 수 있는 캠핑. 이거랑 이렇게. 그리고 요거랑 이렇게 넣는 거. 어, 이쁘죠? 이런 식으로. 이 위에 뭐 올려놔도 되고, 쿨러 같은 거, 제 예티 쿨러 있잖아요. 그거 올려놓으려고 하거든요. 예티 쿨러. 감성템. 저거 이제 쿨, 위에 쿨러 스탠드를 올려놔도 되고, 또 우드로 된 재질. 이쁘죠?
어, 정말 다 있다. 엄청 싸질렀죠. 이렇게 캠핑 이 차 언박싱을 마쳤습니다. 아, 이제 가을에 진짜 주구장창 다녀야겠습니다. 아, 너무 많이 사가지고 뭐뭐 산지도 모르겠어. 사실 캠핑이나 이 콜로라도 튜닝, 튜닝이나 개미지옥인 건 다 동일하네요. 여러분도 이렇게 언박싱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캠핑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캠핑 가실 분들, 제 아이템 제가 산 거는 다 사지 마시고 제가 산 거 중에 마음에 들고 괜찮은 것만 구매하시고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영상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캠핑 언박싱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